저희는요?
최보현
최연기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윤입니다.
우리 시작해볼게요.
필름물? 아닌가? 그냥 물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몰라요, 물.
자,
밥 먹을 때 원래 고양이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.
고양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?
노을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선생님한테 걸리면 안 돼요, 여러분. 알았죠? 아, 금지. 오, 지금 여주인공 친구를 만들고 있어요.
저 진짜 빠르게 끝나.
3초 컷, 3초 컷. 와.
응.
진짜? 뭐 언제 갔어?
응.
우리 집에?
응.
너무 더워.
요즘
겁나 더워.
맛있는, 뭐 시원한 거 먹자, 우리. 뭐가 있지? 오, 야, 여기 가까이 수원 평양냉면 있대. 먹으러 갈래? 그래. 갈까?